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봄 날씨가 완연합니다. 이런 날씨 좋은 환경 속에서 주식도 좀 전부 상승하고 계좌도 풍성해지면 어떨까, 어땠을까 <laughs> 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아쉽게도 시장은 좋지 않습니다. 각종 대내외적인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상당히 좀 눌렸죠. 보시는 코스피 지수만 하더라도 연초에 좀 잘 갈 것이냐, 이 박스권, 그러니까 3000포인트 정도부터 해서 한 2850포인트 이 사이를 계속 흔들흔들하던 이 박스권이 과연 저항 라인인 한 3050포인트 정도를 깨버리고 올라가면서 상승할 수 있겠느냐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, 아쉽게도 시장에서 연일 악재만 나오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도 있었고요. 코로나의 가파른 우리나라의 그 확산, 그리고 미국을 기점으로 한 양적 긴축의 어떤 두려움으로 인해서 시장이 뭐 계속적으로 눌리기만 했습니다. 계단식 하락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의 하락이 다시 한번 나오고 2600포인트 정도를 기점으로 바닥을 좀 잡는가 싶었는데, 이내 지난주쯤 2750포인트 이 저항 라인을 좀 돌파하고서 2850포인트까지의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이냐라고 했던 어떤 기대감들은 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미국 시장이 워낙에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좀 힘든 상황이고요. 매일매일 시장에서 테마들만 좀 이렇게 갔었던 그런 상황들이 지속이 되고 있고, 최근에는 그나마도 이번 주는 강한 테마가 좀 부재했기 때문에 잘못 물리면 바로 윗꼬리 달고 음봉으로 떨구는 갭 상승 시켜놓고 밀린 그런 좀 당황스러운 상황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닝을 좀 하기에도 중장기로 들고 있기에도 부담스러운 최근 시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언젠가 다시 그 시장 나름의 가치, 올바른 위치를 찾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게 뭐 언제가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, 그래도 2022년 우리나라에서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새로운 정부가 시작이 되고요. 그게 지난 정부와 이번 정부의 어떤 잘잘못 혹은 뭐 잘 될 것이다라는 예측, 못 될 것이다라는 예측을 떠나서 어쨌든 시장에서 새로운 어떤 그 정부가 들어선다는 것은 기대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최근에 시장이 워낙에 좋지 않고 유동성도 줄어든 상태라 과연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테마 형성과 함께 유동성이 또 투자 심리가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확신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5월 이후에 좀 새로운 정부의 어떤 여러 가지 정책들로 인해서 조금은 새로운 테마가 형성이 될 수 있지 않나, 이런 좀 생각을 해보고요. 뭐 reopening이 이제 곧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부터 해서 더욱더 reopening 관련주들의 이 관심이 좀 집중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되고요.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 속에서 시장을 잘 이겨내고 버티고 멘탈을 잘 관리해야 될 시점이 아니냐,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코스닥도 보면 오늘 뭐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외국인 기관 양시장 모두 이렇게 좋지 않은 흐름으로 마감을 했죠. 그나마도 코스닥은 지난번 1000포인트 정도의 고점에 대비하면 그래도 뭐 900포인트 정도이기 때문에 10% 정도 되는 하락으로 잘 버텨주곤 있지만 코스피가 워낙에 지속적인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불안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조심스럽고 뭐랄까요, 좀 이렇게 좀 뭐랄까요, 이게 좀 날씨에 비해서 우중충한 정말 주식시장이 아닌가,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런 와중에 저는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이 한창 위메이드하고 함께 달렸던 위지윅스튜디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뭐 최근에 이제 CJ씨푸드는 여전히 제 관심 종목이고요. 그 CJ씨푸드에 대해서도 주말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그 종목과 함께 위지윅스튜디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는데, 그 이후에는 뭐 나름대로 제 생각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우선은 뭐 이런 그 다양한 기사들이 최근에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의 메타버스 선도 잠재력이 있다, 규제는 안 된다, 이런 식의 뭐 메타버스는 어떻게 우리 삶을 바꾸는가에 대한 토론회. 아직 메타버스라는 것이 아주 많은 사람들한테 익숙하고 친숙한 어떤 그런 시스템? 생태계는 아니죠. 그래서 굉장히 초창기라고 좀 생각이 되고, 그런 초창기에 이 메타버스와 관련되어져 있는 각종 이슈들이 아직은 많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1차적인 강한 상승 이후에 점점점 실제로 체계적인 이 뭐랄까요, 생태계를 좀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야 좀 생각이 되고, 여기서도 이제 뭐 국민의힘 황보승희 의원과 함께 뭐 이렇게 메타버스 어떻게 우리 삶을 바꾸는가에 대한 토론회 열렸다고 나와 있는데, 이런 게 있습니다. 이제 그 정부에서 국회에서 법을 발의하고 그 발의한 법에 대해서 우리 시장, 뭐 주식시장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아오는 이 삶에서 이렇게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. 비근한 예로 이제 뭐 비대면 의료, 진료 관련한 이슈가 저는 비트컴퓨터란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그 종목과 관련되어져 있는 발의된 법안들, 예정인 법안들, 통과되지 않은 그런 부분 법안들이 좀 있는가에 대해서 많이 살폈었는데, 이 메타버스에 관련되어져 있는 법안도 올해 초에 좀 나왔습니다. 국민의힘 김영식 의원에 의해서 발의된 법안인데요. 보시면 이게 2022년 1월 11일 날에 발의된 법안이고 메타버스 산업진흥 법안입니다. 이 내용은 뭐 세부적으로 한번 뭐 보면 간단하게 요약 내용을 좀 보면요. 올해 초에 이제 나온 법안의 내용인데 한번 보시죠. 제안 이유가 뭐냐면 김영식 의원 외에 이제 포함해가지고 10인의 의원들이 발의를 해주신 거고요. 지금 실제로 김영식 의원은 국민의힘에서 과방위, 상임위가 이제 12개 있지 않습니까? 그 12개 상임위 중에 과방위에 새로 간사를 맡게 되셔가지고 대표죠. 대표격으로 국민의힘에서 과방위의 대표가 되신 거예요. 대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, 그래서 상당히 좀 나름대로 역할을 좀 할 수 있는 입지에 있는 분인데, 이분이 주력으로 좀 밀고 있는 올해 초의 법안이 바로 이 메타버스 산업진흥 법안입니다. 보시면 최근 들어 입체 환경으로 된 가상공간에서 가상인물 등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사회적 환경, 문화적 활동을 할 수 있는 메타버스가 새로운 산업 분야로 대두되고 있다. 쭉 해서 많은 내용들이 나와 있고, 어쨌든 메타버스 산업진흥법을 제정함으로써 관련 산업 서비스 등을 진행하기 위한 법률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다. 아직 뭐 세부적으로 이렇게 내용들이 뭐 많이 이제 아주 고도화되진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진흥법안이란 것에 대해서 처음 좀 첫 발을 내디딘 거죠. 의미 있는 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현재 2020년을 맞이하고 있고 정권은 바뀌었고요. 정부가 들어서기까지는 며칠이 안 남았어요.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메타버스라는 이 테마, 개인적으로는 저는 올해 더 나아가서는 내년 앞으로 쭉 관심 있게 지켜봐야만 하는 중요한 테마 중에서 하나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 급격한 이 15,000원에서 거의 뭐 5만원 가까이, 3배 가까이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관심 있게 보는 부분은 아직 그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친숙하게 이 메타버스 가상현실 세계에 대한 익숙함과 또 활용과 뭐 참여와 이게 부족하다. 충분히 아직은 좀 베일에 쌓여져 있다? 초창기 초입이다? 이런 느낌이 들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뭐 상승을 했습니다만 더 성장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. 뭐 관련주로는 굉장히 많이 언급되어 있는 종목들이 무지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뭐 LG 이노텍, 칩셋미디어, NP, 맥스트, 알체람, 기타 등등등 많이 있는데요. 주로 이 해외의 이 회사 중에서 로블록스라는 회사와 커플링해서 우리나라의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좀 움직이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 작년 12월이죠. 12월에 상당히 좀 강하게 이 로블록스가 갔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지금 거의 3분의 1 토막 정도밖에 안 났어요. 3분의 1 토막이 나서 그만큼 많이 좀 빠진 상태입니다. 굉장히 많이 빠진 상태고, 이 빠진 만큼 빠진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이 로블록스와 뭐 약간 커플링해서 움직인다라는 어떤 생각은 있는데, 우리나라의 시장에 있는 이 각종 메타버스 관련 주들은 그렇게 많이 뭐 밀리고 있다라는 생각은 안 들고요. 오히려 일반적인 주식들이 받는 정도 수준의 조정 이후에 상승 추세로의 전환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, 그 중에서 뭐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만은 위지윅스튜디오가 저는 좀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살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보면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면, 우선은 시가총액이 한 1조 4천억 정도 되고, 유동주식수는 2200만 주 정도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주주 현황을 봤을 때는 컴투스 외 2인이 들고 있는 게 47%, 50% 가까이 되네요. 그죠? 한 50% 가까이 되는 주식은 어쨌든 묶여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은 상당히 늘었지만 영업이익은 뭐 적자를 했고 당기순이익도 적자로 전환이 됐고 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이 있고, 사실은 뭐 재무제표상에서는 그러니까 뭐 사실은 나이스하진 않은 상황인 것이고요. 최근에 요 불성실 공시법인 미지정, 요거 전에 공시를 좀 불성실하게 뭐랄까요, 한다 라는 어떤 내용으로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다행히 뭐 미지정 돼가지고 특별히 이슈는 없었습니다만은 그것 때문에 조금 밀린 부분도 있어요. 밀린 부분도 있고 한데 그래도 뭐 시장이 빠져서 사실 많이 빠진 거지 크게 이 자체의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, 지금 연결 회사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. 특별히 막 주목할 만한 회사는 보이진 않습니다만 이 정도가 있고, 사업을 좀 보면 CG, VFX 기술을 바탕으로 영화, 드라마, 뉴미디어, 공연 전시에 이르기까지 온라인, 온오프라인 콘텐츠의 기획 제작 서비스 종합으로 제공하는 회사다. 그죠? 보면 쭉 보면 여기서 뭐 VFX 및 뉴미디어 사업, 가상화 영상 기술, 최근에 요게 좀 관련주 MP라는 종목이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얘가 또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여 있죠. 뭐 XR 기반 실감형 콘텐츠 기획 제작 뭐 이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, 매출을 보시면 뭐 특별히 이슈는 없고요. 왜냐면 매출 자체는 조금씩 뭐 상승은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쨌든 회사를 뭐 열심히 잘 만들어가고 있는 뭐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. 특별히 아주 관련성이 높다 이렇게는 보여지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은 뭐냐면 이 종목의 좀 외국인 지분이 상당히 지속적으로 상장 이후에 좀 늘고 있다라는 점, 저는 그 부분에 되게 좀 관심 있게 사실은 보고 있어요. 얘가 한 2년 정도간에 거의 흐름이 없다가 작년 한 해 엄청나게 상승하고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, 보시면 뭐 수량으로 한번 볼까요? 수량으로 보면 이 상장할 시점이 어쨌든 간에 쭉 지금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 2021년 4월 10일부터 쭉 봤을 때 최근에 외국인의 이 누적 순매수가 굉장히 늘어서 많이 늘었어요. 지금 보시면 한 260만 주 정도까지 개인들은 매도세가 좀 줄고 있고 기관들은 좀 더 팔고 있는데, 지속적인 외국인의 순매수, 전 여기에 좀 관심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. 지속적인 외국인의 순매수. 최근에 시장이 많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큰 매도가 나오지 않고 지속적으로 순매수가 좀 나오고 있고요. 차트상의 흐름이 저는 어떤 이슈들보다도 먼저 선행한다라고 보고 있고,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 뭐 텐버거 종목이 어쨌든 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, 물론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아직 1조 4천억으로 다른 뭐 가벼운 종목들 관련주 중에 그런 종목들보다는 무거운 흐름이긴 합니다만은, 그나마도 차트를 좀 보면 이렇게 좀 강한 상승 후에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외국인의 보유량 점점 점점 늘고 있는 점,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유심히 지켜볼 만한 포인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외국인의 보유량이 상당히 늘어나서 주가가 올랐음에도 지속적으로 좀 들고 가는 수량들이 많이 있다. 어쨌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조금 이거를 좁혀서 보면 거의 이 뭐랄까요, 이 주가의 상승을 견인하는 주체가 외국인이었다라고 봐도 크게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 외국인의 보유량과 주가가 거의 커플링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. 그러다 최근에는 쭉 이렇게 상승하면서 외국인이 끌어올렸고, 연이은 어떤 조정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수량 크게 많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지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이 외국인이 최근에 지수에서 계속적으로 이탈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을 좀 들고 간다라는 점에서는 현재 조정이 끝나고 나서 상승의 흐름으로 돌아섰을 때에 강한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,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끝나버릴 종목이 아니고 오히려 어느 정도 수준의 지수가 바닥을 좀 잡아준다면 그 지수의 바닥을 좀 잡아줌과 동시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수의 상승과 함께 상승 추세로 돌렸을 때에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가지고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, 무엇보다도 뭐 테마 종목이고 가볍고 슈팅이 세게 나오고 이런 종목들이라면 뭐 외국인의 순매수, 기관의 순매수를 좀 크게 영향을 안 받고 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. 왜냐면 강하게 막 하루에 30%씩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그냥 물량 털어버리면 검은 머리 외국인이 다 팔아버리고 수익 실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런데 무거운 종목에서 이 외국인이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쭉 들고 간다라는 점, 그리고 올해 초쯤에 메타버스 관련 법안이 발의가 되어서 이 국민의힘, 그러니까 새로운 정부의 정당에서 과방위 또 간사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이 뭔가 이 진흥 법안을 발의했다라는 것은 향후에 메타버스와 관련된 이슈화가 지속되고 하더라도 부정적인 쪽보다는 긍정적인 쪽으로 산업의 하나의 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래서 비단 뭐 위지윅스튜디오가 아니어도 뭐 사실은 위메이드가 사실 핫했는데요. 뭐 다른 종목들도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이런 조정이 한 차례 잘 어떻게 보면 바닥을 좀 잡고 난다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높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어쨌든 최근에 워낙에 시장이 좀 빠지면서 이렇게 눌렸는데 이렇게 되면서 저항은 좀 확실해졌어요. 한 45,000원 정도, 그리고 이 정도 뭐 52,600원일 수 있고요. 지지는 한 이 정도에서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구간대 45,000원 정도에서 45,000원 요 구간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이어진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고, 외국인의 보유량이 이탈 없이 누적으로 계속 상승을 좀 한다면 지금은 눌릴 수 있습니다만 쭉쭉쭉 이 주가도 어쨌든 다시 한번 이 고점에 대한 try를 하지 않겠느냐, 이렇게 좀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조정이 좀 더 기간 조정이 길어질지, 그 전에 어쨌든 좀 기대감으로 메타버스 관련 주식들이 관심 있게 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뭔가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사실 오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 현대사료와 한일사료를 시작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, 그렇게 되면서 다음 주에는 reopening 관련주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들, 그리고 그 정도 수준에서, 아니면 새로운 뭐 어떤 테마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, 그 정도 수준에서 시장의 관심을 좀 받으면서 가지 않겠나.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를 비롯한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눌렸습니다만은 충분히 좀 다음 주에는 반등에 좀 자리를 잡으면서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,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이제 지켜보시면서 이 종목 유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